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노바 구기 김진아입니다.
배창환. 저희는 오늘 음성고등학교와 오픈 캠퍼스를 진행하는데요.
다 함께 떠나보시죠.
다 함께 떠나보시죠.
여러분들 스타벅스 좋아하세요? 스타벅스가 국립대 최초로 저희 학교에 입점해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여기 약간 피디처럼 얘기를 어, 어.
아, 그래, 그래.
나씨, 어, 무슨 학과가 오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저희 오늘은 국어국문, 심리, 경영, 경영정보, 생물, 정보통신, 산림, 디자인 총 여덟 개의 학과가 저희 아, <laughs> 총 여덟 개의 학과가 저희 오픈 캠퍼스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
세 개 아니에요, 세 개?
우와!
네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아, 네. 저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남명학이라고 합니다.
와, 오늘 학교를 둘러보니 어떠신가요?
학교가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. 건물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학교 선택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가요?
아무래도 가스, 가스비 없는 것 같아요.
아, 학생이 가장 중요하다. <laughs> 아, 그럼 저희가 인터뷰 선물로 저희 우아히 이 학교 마스코트 이렇게 해가지고 우아히 감사합니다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 음성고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이진입니다.
와, 자, 오늘 학교를 둘러보니 어느 정도 같나요?
커요.
와, 혹시 마음에 드는 시설 같은 거 있으신가요? 아, 화장실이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.
화장실이요.
학교 선택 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어떤 건가요?
저 예쁜 사람 많은 곳이요.
아, 아, 예쁜 사람 많은 곳. 네, 알겠습니다.